안녕하세요. 우리 4월 26일 화요일 아침 오늘 계속해서 나훔서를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막을 수 없는 인생이다, 이런 사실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나훔서의 1장을 바라보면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악인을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는 자, 의지하는 자에게는 구원이 되신다라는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 오늘 그 위로의 하나님이 다시 한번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를 소원하면서 오늘 2장에서는 지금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악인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죠. 니느웨 성은 정말 침략하기 어려운 난공불락의 요소였습니다. 왜냐하면 니느웨 성을 둘러싸고 강이 있었고, 그러니까 그 강을 건너기 위해서는 지금 다리를 놔야 되는데 다리가 없이는 니느웨 성을 침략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는 이 니느웨 성, 다시 말하면 앗수르를 심판하고 멸망시키기 위하여 바벨론과 메대의 연합군이 나중에 그들을 침략해서 멸망을 시키게 되는데요. 지금 이 니느웨 사람들은, 야, 우리가 왜 멸망하냐? 우리를 이길 자가 없다. 이 나라를 지금 무너뜨릴 자가 없다. 왜? 우리는 난공불락의 요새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자기들의 그 성을 자랑하고 그리고 자신들의 그 능력을 자랑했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그들이 자랑했던 모든 것은 파괴되고, 그리고 니느웨를 보호했던 강은 오히려 넘쳐 흘러서 니느웨가 물바다가 되게 만들 것이다. 그래서 지금 너희들이 비록 바벨론 나라와 그 대적들의 침략을 받지만 실제로는 너희들을 망하게 하는 이는 나, 이 세상을 통치하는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니느웨가 자랑했던 그 강대한 군사력, 자연의 환경, 그리고 강력한 성, 이런 모든 것들을 그들은 자랑했지만 오히려 이런 믿던 것들이 망하게 만드는 원인이 되었고, 모든 것을 자신들이 갖고 있었던 그 자랑했던 모든 좋은 것들을 다 빼앗기는, 그래서 인생에 내가 가장 믿고 의지하던 것들이 오히려 나를 망하게 하는 그런 심판을 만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자랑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금을 자랑하고 재산을 자랑하고 권력을 자랑하고 명예를 자랑하고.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이 자랑하던 것들을 전부 빼앗아가 버립니다.
오늘 9절 말씀에 니느웨가 다 망해서 도망할 때 은을 노략당하고 금을 빼앗기게 되고 그 저축한 것이 무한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모든 것들이 다 없어져 버리고 또 모든 물건들이 풍부한 것처럼 보이지만 전부 황폐한 것으로 바꿔버린다. 그 백성들은 아프게 되고 그리고 얼굴빛을 꺼멓게 무서워서 고생해서 그 고통 속에 변해버릴 것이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선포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왕서부터 백성이 이르기까지 정말로 한 사람도 이 하나님의 심판을 벗어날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죠. 그들이 자랑했던 전차부대는 불살라지고 또 그들이 자랑했던 군사들은 전부 다 멸망당하고 또 그들이 빼앗고 자랑했던 모든 전리품들은 전부 다 없어진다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면서 정말 이 앗수르 나라는요, 자세히 역사적으로 나오지 않지만 바벨론 나라에게 제대로 전투도 못해보고 허망하게 망한 나라가 되고 맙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의 인생의 결말이고 지금은 내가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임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러분, 세월이 금방 지나갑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권력의 힘, 그거 몇 년 못 가서 무너지고요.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내가 이 땅을 떠날 때 단 한 푼도 가져갈 수 없고요. 내가 자랑한 지혜, 여러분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 전부 다 굳어버리는 그런 지혜가 되고 맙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자랑할 것이 없어요. 오히려 그것을 자랑하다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게 되고 그것이 나를 망하게 합니다. 오늘 이 앗수르가 가졌던 교만, 앗수르가 가졌던 그 악함, 그 모든 것들, 자신들이 자랑했던 그 대단한 세상의 것들, 그것이 바로 이 앗수르를 넘어지게 하고 무너뜨리는 도구가 되고 그들을 낙심하게 만드는 그러한 도구가 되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이 하나님의 의로우신 공의 앞에 무너질 자가 없고 안 무너질 자가 없고 막을 수 있는 자가 없다는 사실을 깨달으면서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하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붙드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이 귀한 하루의 삶, 우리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내가 의지하고 붙잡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넘어뜨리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고, 내가 붙잡은 사람, 내가 붙잡은 세상의 명예와 권력과 물질, 이 모든 것들이 아닌 진정한 우리의 의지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마지막 날 주님의 심판날에 우리는 주님의 그 은혜 속에 들어감으로 위로자가 되고 소망을 얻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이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나에게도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두려워할 수 있는 믿음 주옵소서. 내가 자랑할 것은 오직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밖에 없음을 기억하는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묵상하며 나아갑니다.